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경찰 면접관 이노겸입니다. 이제 경찰 면접도 금년도 면접은 다 끝이 나고 일 차 입교생, 일 차 입교생이 중앙경찰학교 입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약간 시간이 조금 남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경찰 면접에 나왔던 주제, 또 앞으로 나올 주제를 중심으로 제가 한번 다뤄보겠고요. 또 경비지도사 경호학도 어, 삼 장만 제가 지금까지 다뤘는데 일 장부터 처음부터 일 장, 이 장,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까지 한번 교대로 한번 쭉 다뤄볼 생각입니다. 어차피 내년 한 뭐 시험을 친다고 했을 때 내년 한 사월 돼야 다시 경찰 면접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뭐 현재 이 추세를 간다면 코로나 때문에 경찰 시험을 칠지 안 칠지도 사실은 불분명합니다만은 어쨌든 친다고 가정을 하고 뭐 코로나 백신도 나왔다고 하니까 가정을 하고 한번 제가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마약 관련 주제인데, 만일에 여러분 아버지가 또는 어머니가 방 안에서 마약을 하고 있는 것을 알았다면 자식의 입장에서, 아들, 딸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뭐 이런 주제인데 경남청에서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여자단체 질문에 나왔습니다. 자, 이 마약 관련 주제는 흔하지 않은 주제죠. 뭐 불심검문 중에 마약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건 질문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만약에 아버지 엄마가 마약을 한다, 여러분 신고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모른 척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막 아버지 엄마 모르게 그 마약을 싹 없애버리는 게 좋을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과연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면접에서 좋은 답이 될 것인가, 이런 주제를 취급해 보는데, 어, 이렇게 마약 관련 취급하면서 요 사례 말고 마약 관련 전반적으로, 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의 취지가 뭘까요? 자, 마약을 하고 있는데 부모님이 마약한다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신고할 의무가 존재할까? 신고하는 게 맞느냐 맞느냐, 이걸 물었을까요? 아니면 부모 자식이라는 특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관계를 의식해서 신고 의무가 면제되기 때문에 신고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걸 묻는 걸까요? 아니면 만일에 이제 뭐 본인이 또는 아버지가 또는 뭐 자식이 어 막 권유를 해서 부모님을, 아버지를 병원으로 모시고 갔다고 했을 때 의사가 어, 이 사람이 마약을 알았다, 의사가 신고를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신고 의무는 존재할까 안 할까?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사례 관련해서 과연 뭐, 어, 시민 한 사람으로서 신고하는 거 외에 다른 좋은 방법은 과연 있을까 없을까? 제삼의 방법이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까지 전반적으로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약류의 전반적 현황을 한번 살펴보는데, 자, 일단 마약류의 종류, 마약이 아니고 마약류의 종류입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그 다음에 마약류 단속 현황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되는지, 주로 마약류를 소비하는 추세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마약류가 우리 인체에 미치는 어떤 나쁜 영향은 어떤 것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 사례에 대해서 어떤 답변을 찾아보는 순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법률상 마약류, 이거 분류, 비슷한 류자죠. 분류류자입니다. 마약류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마약이라 불리는 거 백이십구 종, 향정신성 의약품이라 불리는 게 약 이백오십칠 종. 주로 이거는 필로폰 또는 일본말로 히로뽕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마와 관련된 게 사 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마약과 향정신성 의약품과 대마 세 가지 종류를 합쳐서 약 삼백구십 종 정도의 마약류가 법률상으로 존재합니다. 물론 앞으로 더 많은 종류가 많이 나오겠지만 현재까지는 대충 삼백구십 종 종류가 된다. 굉장히 많죠. 여러분이 제일 많이 들어본 건 아마 대마, 필로폰 뭐 그런 것일 것이고, 뭐 그 다음에 뭐 헤로인, 코카인 이런 것들도 조금 들어봤겠죠. 자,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 줄여서 마약류 관리법인데 이천 년 칠월에 최초 제정되었습니다. 자, 여기 이 조에 보면 마약류라는 것은 마약과 향정신성 의약품과 대마로 분리인데, 마약에는 양귀비, 아편, 코카잎 및 그 화학적 합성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양귀비, 아편, 코카, 코카잎이니까 주로 코카인 같은 거, 코카잎을 원료로 해서 만든 코카인, 뭐 이런 거다. 화학적 합성물은 헤로인, 뭐 이런 것들 말합니다. 그 다음에 향정신성 의약품은 인간의 중추신경계 장애에서 오남용할 경우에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있다고 인정되는 것인데, 주로 메스암페타민이 대표적인데, 메스암페타민이 바로 히로뽕 또는 필로폰입니다. 세부적인 걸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마는 대마초, 여러분 담배처럼 말아 피운 거 있죠? 어, 대마초 변하다가 연예인들 많이 걸렸습니다. 대마 수지, 그 다음에 합성 대마, 대마 수지 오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합쳐서 마약류라고 부른다는 것이죠. 자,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또는 마약류 관리법이 있다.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기 전에는 이 세 가지 법이 공존했어요. 마약을 관리하는 마약법, 향정성 의약품을 관리하는 향정성 의약품 관리법, 대마를 주로 관리하는 대마관리법, 이렇게 세 가지 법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법이 이천 년 칠월 달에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로 통합되면서 현재는 이 법 하나로 마약에 관한, 범, 관한 범죄를 총괄적으로 어, 단속하고 관리하고 있다. 자, 마약류 단속에 관한 법, 마약류 관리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천 년 칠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와 관련해서 화학물질 관리법 하는 게 있습니다. 자, 화학물질 관리법은 우리 예를 들면 청소년들이 뭐 부탄가스를 흡입한다, 본드를 흡입한다, 시너를 흡입한다 하는 거 있죠. 이런 것들 일종의 화학물질 관리법에서 인정하는 환각물질입니다. 이 환각물질을 흡입하거나 섭취하거나 소지하거나 판매하면 처벌합니다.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처벌하는데, 이 처벌하는 법이 화학물질 관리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부탄가스를 청소년들이 흡입했다. 그게 십사 세 이상이라면 이거는 재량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화학물질관리법으로 처벌합니다. 아시겠죠? 물론 마약을 했다 할 때는 마약류 관리 법률로 처벌하겠지만 시너나 부탄가스나 본드를 흡입했을 경우는 화학물질관리법으로 처벌한다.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술, 담배를 하는 경우 있죠. 뭐 이런 질문 많이 나왔습니다. 청소년 술, 담배 하는 경우는 그 자체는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 청소년 술, 담배 자체는 처벌 규정이 없으나 청소년에게 술, 담배를 판매하는 경우에는 청소년 보호법 이십팔 조 일 항에 판매하는 자에 대해서는 판매하지 못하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십구 조 육 호에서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청소년에게 술, 담배를 판매한 경우는 판매자만 청소년 보호법 위반으로 단속할 수 있는데 판매자의 처벌은 일선에서는 사실 재량이 좀 있습니다. 재량 처벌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예를 들면 청소년들이 반대하고, 어, 예를 들면 반성을 하고, 어, 예를 들면 술, 담배를 자진 반납하고 경찰관 보고 주면서 잘못했으면 용서해 주십시오 하면은 청소년들은 훈방하고 훈계하고, 그죠? 부모한테 연락할 수도 있고 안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판매한 사람에 대해서는 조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재량이 조금 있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소년 보호법 위반이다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마약류 단속 현황에 이제 돌아와서 본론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만 이천육백여 명을 단속했는데 이천십구 년도는 만 육천여 명을 단속해서 일 년에 이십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마약류를 하는 사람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다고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약류 등의 소비, 흡입 추세입니다. 소비자들은 어떤 걸, 어떤 마약을 주로 쓰는가를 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이전에는 양귀비, 생아편, 모르핀, 헤로인. 자, 양귀비가 생아편이 되고 생아편이 모르핀이 되고 모르핀이 헤로인이 됩니다. 약간의 가공 과정을 거치면 원천은 양귀비입니다. 양귀비는 여러분 이게 양귀비죠? 양귀비 꽃이고 열매입니다. 요런 색깔도 있고 빨간 색깔도 있고 뭐 자주색도 이렇게 자주, 자주빛도 있습니다. 아, 양귀비 꽃이 색깔이 너무 아름다워서 관상용으로 키우는데 이거 키우는 거 재배하는 것도 처벌 대상입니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그런데 이제 양귀비 중에서 요 꽃 말고 열매, 열매가 가장 환각성분이 강해요. 그래서 양귀비를 가공해서 아편을 만들고, 여러분 중국의 아편 전쟁이 있었죠? 아편을 담배 긴 짱, 긴 담배대, 담배처럼 이제, 에, 끼워가지고 흡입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좀 가공하면 모르핀이 되고 헤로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코카인, 코카나무 잎을 원래로 만든 코카인, 그 다음 대마, 대마에 관련된 대마초나 대마수지 같은 대마, 이런 것들이 주로였는데 이천 년대 이후에는 보다 환각성이라든가 의존성이 강한 필로폰, 엑스터시, 러미라, 엘에스디, 자바, 야바 또는 자바입니다. 지에이치비, 프로포폴 뭐 이런 것들로 많이 발전돼 갔습니다. 그래서 이 필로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에, 환시 환청을 주는 어, 그런 약, 약물인데 피로 회복이 굉장히 좋고 체중 조절약으로 쓰기도 합니다. 주로 혈관에 주사하는 방법을 쓰죠. 그 다음에 엑스터시는 굉장히 환각성이 강합니다. 그 다음에 러미라는 주로 이제 청소년들이 소주에 타서 마시는데 뭐 정글 주스라 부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엘에스디 하는 거는 굉장히 에, 중독성이 강한 환각제 중에서 가장 강력한 효과를 준다 하는 게 엘에스디입니다. 야바는 주로 동남아에서 생산되는데 어, 필로폰을 약간 혼합해가 다른 물질하고 필로폰을 혼합해서 만든 겁니다. 유흥업소 종사자들이 많이 쓰죠. 값이 좀 쌉니다. 그 다음에 지에이치 파는 건 물뽕이라 부르는 건데, 불리는 건데 데이트 강간 약물입니다. 우리 버닝썬 사건에서 이 지에이치피를 썼다는 소문이 있죠. 자, 물뽕을 왜 이런데 쓰냐면 주로 십오 분 후에 효과가 나타나서 세 시간 동안 지속되고 스물네 시간 지나면 몸 밖으로 배출, 배출되고 있기 때문에 증거가 안 남아요. 그래서 어, 유흥업소에서 많이 쓴다. 여성들 데이트 강간할 때. 그 다음에 수면 마취제로서는 프로포폴 이런 것들이 많이 급증했는데 최근에는 액상대마, 쿠키 형태의 마약, 젤 형태의 마약으로 자꾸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마약이 인체에 미치는 악영향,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